<clears throat> Hello. <clears throat> Hello, hello. 아, 바오바오? 이제 한국어로도 바오바오. <clears throat> はい, ただいま. ただいま, ただいま. 일본에 왔습니다. 지금 호텔 도착했고요. 도착하자마자 켰습니다. 아, 새로운 패치. 어, 어제랑 다른 형태로 심해져가지고, 네, 패치를 붙이는 게 좋은 것만은 아닌가 봐요. 그래서 붙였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잘 지내셨나요? <clears throat> 바보 같다니요. 얼마나 핫템인데요, 이게. <clears throat> 의자 소리요? 저랑 따라다니나 봅니다, 이 정도면. 아메 오토코, 아, 하이. 보쿠와, 아, 보쿠 타치와 아메 오토코 타치 데스. 아, 아, 아주 쉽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학원인데 수업 중이고 몰폰 중이라고요? 제 라이브는 몰폰에 걸리, 걸리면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laughs> 책임 못 집니다. <clears throat> 저녁 기내식 먹었어요. 기내식, 아, 오늘 기내식만 먹었어요. 배가 딱히 안 고파가지고. 규빈 단독 챌린지 찍자. 아, 준비한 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호텔에 있고 촬영하는 데 있고 호텔, 촬영장, 팬싸장 이런 데만 있다 보니까 구도가 안 나오더라고요. <coughs> 그래서 호텔 복도에 사람 없을 때 한번 어떻게. <clears throat> 일본은 추워요? 아니요. 르 중국어로 덥다. <coughs> 흔르. 한국이 더 춥습니다. 일본은 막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좀, 아, 근데 비가 와서 그런가 좀 습하기도 하고 덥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따뜻하게 하세요. 아, 그럼요. 아, 근데 이게 제가 말을 많이 하거나 한 번에 숨을 크게 쉬거나 이럴 때 기침이 나더라고요. 가만히 있으면 안 납니다. 네. <coughs> 춥다고 에어컨 틀지 말고 감기 조심해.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니, 춥다고 에어컨을 왜 추우면 히터 틀지 않나. <clears throat> 말 많이 하지만 우리가 떠들게. 아, 아니. <coughs> 하여튼 일본에 왔다. 오늘 제가 어제 또 약속한 것처럼 제로즈 심심하지 않게 또 일본에 왔다고 <clears throat> 스케줄에 치이면서 소홀하지 않게 많이 많이 놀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의상이요? 오늘 일단 이건 이너티였고요. 이것도 스타일리스트 쌤이 생일 선물로 주셨고, 바지는 요 이게 찢어진 청바지 같지만 면바지라는 거. 그리고 아우터, 잠깐만요. 아우터가 있는데 요게 이제 제가 그때 말했던 그 재질이 탄탄한 꼼데가르송 자켓입니다. 가장 최근에 산, 네. <coughs> 가장 최근에 산 자켓입니다. 굉장히 얇습니다. 거의 바람막인데 아주 좋더라고요. 네. <clears throat> 오늘 목걸이는 이제 제가 아끼는 아 크로마치 목걸이입니다. 자주 낍니다, 이거를. <coughs> 이거 어떻게 소리 안 나게 하는 방법 없나? 아유, 또 일본에 오래 좀 있다가 가가지고. 팔찌 무슨 색이냐고요? 여러 가지 색깔의 플레임 엄청 많습니다. <coughs> 화면에 강아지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오늘 향수 뿌렸어요? 아, 오늘 향수 못 뿌렸습니다. 안 뿌렸어요. 오늘 졸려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고 계속 멍 때리고 있다가 비행기에서 갑자기 전원 꺼지고 일어났는데 리키 옆에서 밥 먹고 있길래 어 나도 기내식 먹어야겠다 이러고 일어나자마자 먹으니까 잘 들어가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좀 먹고, 아 사실 아직도 조금 멍해요. 진짜 잠을 좀 설쳐가지고 <coughs> 그랬습니다. 규빈아, 막 내가 좋냐? 막내가 좋냐? 막 오케이. <clears throat> 오늘따라 되게 강아지 같다니요. <clears throat> 요 며칠 무엇을 하려고 합니까? 저는 내일 스케줄 있고 아마 쉬는 날이 있지 않을까요? 이, 네. 아니다, 없어요. 아, 있는데 제가 쉬지 않습니다. 네. 제가 쉬는 날에 쉬면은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손해보는 기분이랄까요? 그런 기분이 들어서 쉬지 않게 만들어놨습니다. <coughs> 반지는 오늘 반지에 깔롱을 좀 부렸습니다. 반지도 <laughs> 크로마치랑 돌아가는 반지, 어, 이제 러버스. 오, 뭐야, 초점. 아, 그럼 그렇지. 오, 뭐야. 하고 요 반지를 꼈습니다. <coughs> 더운 물을 많이 마시다. 아, 알겠습니다. 제가 물을 좀 많이 마시려고요. <clears throat> 태국 망고가 그렇게 맛있나요? 태국 망고는요, 한국에서 절대 맛볼 수 없는 그 향과 그 맛이 있어요. 그거는 진짜 태국에서밖에 못 먹습니다. <clears throat> 일본어로 설레는 멘트 해줘? 하, 일본어로 설레는 멘트 뭐가 있지? <coughs> 어, 日本のゼロズ。日本語に心がドキドキ flirting 멘트 おすすめください。ひらがなにひらがなにお願いします。 아, 일본 제로즈 그 일본어로 flirting 멘트 좀 설레는 flirting 멘트 좀 써주세요. 히라가나로. 키요 탄조 오메데토 오시 아! 탄조비 오메데토 고자이마스. 제 제로즈 시카미에 나이 시카미에 <coughs> 제로즈 오마에가 이치방 스키다. 아, 오마에가 이치방 스키다요. 너가 제일 좋다는 뜻입니다. 오마에가 오마에가 이치방 스키다요. <coughs> 이치모 소바니 이루요. 이치모 소바니 이루요. 아, 알 것 같은 단어들로만 이루어졌네요. 오마에가 이치방 스키. 오마에가 이치방 스키. 뭔가 설레는 멘트는 키미니 막 이런 거보다는 오마에로 시작하나 봐요. <clears throat> 세카이데 이치방 아나타가 스키데스. 세카이데 세카이데 다이 세카이데 이치방 다이스키다요. <laughs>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 라는 뜻입니다. 보쿠노 모노 니 나떼. 보쿠노 모노 니 나떼. 어, 이거는 이제 이제 알아들으니까 이거 쉽지 않네요. 예, 쉽지 않네요. <clears throat> 뭐, <laughs> 내 거 할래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coughs> 라멘, 츠케멘, 보쿠, 이케멘, 이, 이테쿠다이, 이야다. <laughs> 이야다. <coughs> <clears throat> 중국어도? 어? 중, 중국어의, 중국어의? 중국어, 아, 근데, 잠깐만. 아, 알파벳으로 써주시면 읽겠습니다. <coughs> 한자를 못 읽어가지고. 오레노 코토 다케 미테테? 오레노 코토 다케 미테테? 규빈아, 내 배달 음식이 도난당했어. 와우. 짜요. 짜요. <coughs> 바지를 일본 브이로그에서 입은지, 아, 아니에요. 어? 아닐 거예요. 아닙니다. 아닐 거예요, 아마. 네. 아, 아마 아닐 겁니다. <clears throat> 규빈아, 영국에서 음빠빠 많이 봤는데 보고 싶다. 영국에 음빠빠가 많더라고요. 어. <clears throat> 我最爱你，我最爱你，我想你，我是帅哥，小小哥，啊，我也最爱你。 라이브 제목 무슨 뜻이에요? 지윤죄. 오호. 우리 일본 노래를 안 들으셨나 보네요. 타다이마라는 뜻입니다. 다녀왔다라는. 아니지, 히라가나를 모를 수도 있지, 규빈아. 그렇게 함부로 넘겨짚으면 안 되지. 다녀왔다는 뜻인데 이게 조금 <coughs> 의미 있는 다녀왔다라고 해야 할까요? 다녀왔다라고 라는 단어는 많은데 막 이때끼 마시다 이런 것도 있는데 뭐랄까요? 좀 스페셜한 스페샤르노 스페셜 버전노 이때끼 마시다 <laughs> 이런, 이런 느낌. <clears throat> 운파 음파파 다이스키. <coughs> 아나타. 어, 한자 죄송해요. 음, 데스. 음, 한자를 못 읽습니다. 이쇼니 카에루, 이쇼니 카에루? 이걸 귀엽게 말하라고 하셔가지고 이게 뇌가 알아차리기 전에 빠르게 해야 돼요. 거부 반응이 나오기 전에 바로 해버리면 <clears throat> 카와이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coughs> 아직 어, 恥ずかしい。いつも幸せを幸せをくれてありがとう。今日も幸せ。 <clears throat> あなたが私の一番幸せ。一番。だから今日も幸せ。 <clears throat> 早く会いたい。早く会いたい。 빨리 보고 싶어. 僕も。僕も。ゼロジと僕は一五一だよ。 아, <coughs> はい。当然。 <laughs> 当然。 <clears throat> 제가 요즘 뭐랄까요? 뭘 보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푸는데 이제 뭔가 핸드폰으로 보는 컨텐츠들이 조금 어, 뻔해졌다랄까요? 그냥 좀 싸구려 도파민에 졸업한 느낌이어가지고 책도 속도가 좀 읽는 게 붙고 있고 넷플릭스로 다른 언어로 된 것들, 된 작품, 막 드라마, 영화도 보고 있고 그래서 뭔가 그렇게라도 하니까 머리가 다른 막 이렇게 이렇게 스크롤하는 쇼츠 영상들보다 좀 쓰, 쓰이는 느낌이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언어 공부도 될 겸 이게 하나하나 아, 이 만약에 일본어면은 <clears throat> 듣고 아, 이 단어가 한글 자막이랑 맞춰봤을 때 이런 뜻이구나 이러면서 이렇게 딱 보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clears throat> 오짠하이 오, 오짠하이 짠하이 허우종이네이. 짠하이가 잘못 들어가요. 오짠하이 짠하이 허우종이네이. <coughs> 야채찜 만들 수 있어서 주말에 네 번 먹었는데 권력 있지 않아? 엄청나신데요? 야채찜 아닌가? 쉬운가? 아니 쉽지 않을 텐데 야채 그거 씻는 것도 일일 텐데 굉장히 부지런하시네요. <clears throat> 명품 도파민 제로즈 보면서 풀겠지 뭐. 그래서 오늘도 왔잖아요. 음, <clears throat> 아, 근데 이십 분 되면 가야 됩니다. 오늘 또 다음 주자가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티켓팅 <coughs> 첫 번째로 성공은 했다만 다음 주자가 있기 때문에. 아! 캡처 타임 할까요? 어떤 포즈를 할까요? <clears throat> 중국어가 참 좋네요. 우와, 예. 아니, 근데 제가 이거를 말 안 했고, 어, 손목이 안 좋아졌어요. 핸드가 제게 되게 멋있단 말이에요. 큐빅 엄청 많이 박혀있고. 근데 재료가, 재료가 진짜 똑똑한 게 그 큐빅을 밖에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붙일 수도 있는데 그걸 내장형으로 해가지고 하나하나 이렇게 뭐랄까요? 넣어놨다 해야 되나? 그래서 그게 좀 무거워요. 그래서 손목이 <laughs> 아파요. 핸들을 쓰면은 손목이 아프고 사-, 그게 오백 그램, 칠백 그램인가? 그래서 아령 들고 하는 기분이어가지고 조금 더, 잠깐만요. 조금 더 운동하는 기분 들고 딱 좋은데 엑셀 할 때 빵빵빵 하고 딱 끝나면 욱신욱신거려요. 어? 어? 이러면서 <coughs> 누구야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 캡처 타임. 나 아나 포즈. 안경, 안경. 아궁빵. 여드름 포즈. 음. <clears throat> 아, 에이나 윙크는 매일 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조금 잊을만 하면 해야 재밌기 때문에. 음. 명란 입술? 윙크. 아이 뭐야, 나 알바 중인데. 학원에서도 봤는데. 알바하면 못 봤죠, 근데. 인정. 정상참작. <clears throat> 남빛나 포즈. 교자 포즈. 보라트. 남산 포즈. 강아지.
볼콕. 아, 오늘은 그거 하고 가야 돼요. <coughs> 사랑해. 다이스키 아이시테루 와 아이니 아쿠신타카미유 랑나캅 안유텅이었나? 안유엠 마할키타 와이리 이히리베디히 주댐 디아모 I love you 우얼링 이산이스 오종인의 삐심. 좋았다. 한 번 했죠. 아까 비행기에서 멍 때리면서 조금 복귀했거든요. 아, 뭘 빠뜨렸지? 이러면서, 아, 뭐가 뭐가 없지? 이러면서 <coughs> 좀 복귀했거든요. 빠빠이. 다음 주자 라방도 많이 봐주세요. 빠빠이. 오늘의 디저트 추천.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갑자기 먹고 싶었어요. <laughs> 빠빠이.